어, 저는 지난 삼십여 년간 한국직능단체 총연합회 총회장, 어, 또 직능경제인단체 총연합회 총회장을 어, 하면서 어, 삼십여 년간 동안 자영업자와 아, 소상공인, 어, 중소기업, 소외계층과 함께 더불어서 현장에서 뛰어왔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어, 재능기부단체와에 대한 엠오유 협약식을 통해서 어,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뭔가를 생각을 하면서 재능기부단체의 목적 사업이 너무 좋고, 어, 또 우리가 이제 함께 참여해야 되겠다 하는 소명감을 함께 느끼면서 이 단체가 하는 어, 목적 사업에 적극적으로 나서고자 합니다. 우리 중소자영업자, 소상공인들, 어, 이 목적 사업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함께 나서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